안녕하세요. 오늘을 읽는 책 정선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정말 지금 여기 우리의 오늘을 읽는데 중요한 시금석 또는 이정표가 될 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며칠 전에, 벌써 열흘이 지났네요. 열흘이 뭐예요? 한 2주쯤 지났네요. 제가 구독하는 신문에서 김종철 선생의 칼럼을 읽었습니다. 예, 코로나 사태와 장기 비상 상황이라는 제목의 칼럼이었습니다. 이 칼럼이 이렇게 적혀 있더군요. 일부만 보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번에 코로나 사태는 어떻든 종료되는 날이 오겠지만 이와 같은 신종 바이러스들은 앞으로 더욱더 빈번히 창궐할 것이라는 점이다. 왜냐하면 이 사태의 근본적 원인으로 과학자들이 지목하는 현상, 즉 환경 파괴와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서식지를 잃은 야생동물들이 인간사회 가까이로 접근해올 확률은 매우 높고 그 과정에서 야생동물과 인간의 접촉을 통해서 바이러스들이 인체로 건너오는 현상이 더욱 빈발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끊임없이 출현할 신종 변체들 때문에 하루도 편할 날이 없는, 즉 항구적인 비상 상황에서 살아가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이해하는데 어려움은 없죠. 여기서 핵심적인 구절이 바로 항구적인 비상 상황에서 살아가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항구적인 비상 상황, 지속적인 비상 상황이라는 것이죠. 이 얘기를 하면서 김종철 선생이 이 제임스 하워드 쿤슬러의 책 장기 비상시대를 소개했습니다. 장기비상시대 이 책입니다. 제가 몰랐던 책인데 이 칼럼 읽으면서 알게 됐어요. 바로 주문을 했죠. 주문해서 읽고 충격을 많이 먹었습니다. 뭐 좋은 책들이 많이 있지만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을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예상할 수 있었을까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서관이나, 도서관 요새 다 문 닫나요? 이런 책들 보시면서 세계사를 바꾼 13가지 전염병도 좋지만 이 책도 또 함께 보면서 지금 우리가 어느 시점에쯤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의 부제가 석유 없는 세상 그리고 우리 시대에 닥칠 여러 위기들입니다. 저자는 제임스 하워드 쿤슬러라는 그 유명한 사회비평가입니다. 작가이자 사회비평가인데요. 특히 장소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을 하고요. 그리고 이 화석연료에 특히 석유연료의 바탕을 둔 문명의 위기에 대해서 깊은 통찰력을 보여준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글도 아주 재밌게 정말 잘 씁니다. 원 제목은 The Long Emergency입니다. 장기적인 이머전시, 비상사태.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뭐 쿠데타나 전쟁이나 그런 그 예외 상태, 이머전시에 있는 게 아니고 코로나19라는 신종 바이러스가 몰고 온 이런 이머전시 상태에 있는 거죠. 전쟁보다 더 무섭지 않습니까? 총소리 안 나는 무시무시한 이 상황에 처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이 바이러스라는 게 특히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게 박쥐하고 많이 서식한다 그러죠, 함께. 근데 그 균형이 깨지니까, 얘들이 그 환경이 깨지니까 환경에서 벗어나서 인간에게 스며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원인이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만은 지금 우리는 이 사스나 메르스와는 정말 차원이 다른 상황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 셈이죠. 돌이켜 보십시오. 이 메르스나 우리 사스나 많이 달랐죠. 지금하고는 정말 많이 달랐던 것 같은데 놀라운 위력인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우리 상황과 또 관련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목차를 보면 책이 보인다는 말은 뭐 다 알죠. 그래서 정말 책 펼치면 목차부터 딱 봐야 한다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서점 가서 책 뒤질 때 표지하고 목차부터 볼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책은 특히 이 목차 컨텐츠가 대단히 충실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금방 제목만 보고도 이 책의 내용들을 거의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 제목 보고 손인사, 눈인사 하면은 여러분 이 책 다 읽은 겁니다. 그리고 꼼꼼하게 또 세부 목차가 있으니까요. 그 부분들을 집중해서 읽으시면은 전체 책의 윤곽이 딱 잡힙니다. 1장이 미래를 향해 몽유병자처럼 걸어가는 사람들. 금방 눈앞에 잡히죠. 이 기후위기, 환경위기, 이 자연재해 습격들, 호주 산불부터 시작해서 우리 북극곰 기억하시죠? 기억나시죠? 많은 얘기를 하는데 이 그레타 툰베리라는 <clears throat> 이 스웨덴의 16살 먹은 소녀를 쳐다보는 우리 트럼프 기억하십니까? 몽유병자, 몽유병자처럼 벼랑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거죠. 미래라는 벼랑으로.
다음 2장이 근대의 삶과 화석연료의 딜레마. 우리 근대 삶의 풍요로움은 다 화석연료의 바탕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 있는지 이 문명을 정말 수렁텅이로 몰아넣을, 정말 이 파국으로 몰아넣을 상황에 직면해 있다는 것입니다. 석유 생산의 정점과 세계 운명. 요즘 중동의 석유 문제가 좀 예사롭지 않아 보이죠? 석유 문제 때문에 뭔가 전쟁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이 책에서도 얘기합니다만은 2001년에 그 9.11 테러라는 거 얘기하는 것도 다 석유하고 다 관련되어 있습니다. 중동에서 벌어지는 모든 전쟁은 다 석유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중동의 쿠웨이트, 사우디아라비아 그 꼭두각시 정권들도 다 석유와 관련되어 있죠. 아프가니스탄의 전쟁은 물론이고요. 이게 세계 운명이 어느 상황에 있는지를 잘 읽어줍니다. 그 다음에 석유 이후 대체 연료는 왜 우리를 구해줄 수 없는가라고 얘기합니다. 이것도 풍력을 둘러싼 논쟁들 많이 있죠. 이 부분도 한번 여러분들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자연의 역습이 시작됐다고 얘기합니다. 기후변화, 유행병, 물 부족, 환경 파괴, 그리고 산업화 시대의 그늘. 그리고 연기를 뿜으며 달린다면 환각의 경제사라고 얘기합니다. 다 착각 속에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하면서 맨 마지막에 장기 비상시대를 산다는 것을 얘기하면서 정리를 합니다. 아마 우리도 어쩌면 이 시기를 지난 이후에 장기 비상시대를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깊게 토론하고 또 논쟁하고 또 새로운 방향을 설정하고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비전을 제시하고 해야 할 겁니다. 좀 뒤에서 보겠습니다. 몽유병 환자들처럼 제목만 목차만 보니까 얼추 큰 그림이 그려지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문장입니다. 첫 문장. 첫 부분입니다. 세계는 불타는 집을 막 나서서 벼랑 끝으로 가는 중이다. 벼랑 너머에는 지금껏 누구도 목격한 적 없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경제적, 정치적 혼란의 심연이 놓여있다. 나는 다가온 이 시기를 장기 비상시대라 부르려 한다. 이 코로나19로만 한정해서 보자면은 이 정치적 위기를 몰고 오리라는 것 분명한 사실이죠. 경제적인 그 위기가 눈앞에 성큼성큼 닥쳐오는 것 같죠? 그렇죠? 국제관계는 어떻습니까? 정말 이 globalization이라는 그게 얼마나 헛것이었는가를 아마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면서 우리 쿤슬러는 작은 마을, 소수 작은 사회에 아주 친밀한 네트워크를 강조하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이 쿤슬러라는 사람이 늘 강조하는 거예요. 우리는 무소성, 장소 없는 곳에서 살아왔다는 거죠.
이 장기 비상시대의 철학, 이게 필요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장기 비상시대의 태도나 철학이나 이 새로운 문화를 상상하는데 이 책은 정말 기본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요즘 마을운동이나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 많이 있죠. 그런 분들은 뭐 저보다 미리 다 읽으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은 꼭 한번 이 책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몽유병 환자들 꽤나 할 텐데요. 그죠? 그다음 장기 비상사태의 질병, 이 질병이 어떤 파국을 몰고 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상황하고 딱 맞물려 있습니다. 유행병은 경제 시스템을 마비시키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정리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전염병, 13가지 전염병 얘기할 때 당장 우리 역병하고 싸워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싸움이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는 정산할 시기가 올 겁니다. 복귀할 시기가 올 겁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다른 모습으로 이 지나온 시간들 얘기하면서 새로운 방향들을 얘기할지. 뭐 교육에서부터 시작해서, 그죠? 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서 우리는 재사유하지 않으면은 이 장기 비상 상황들을 돌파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관계 자체에 대한 전면적인 재사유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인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깊이 있는 이 고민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행병은 경제 시스템을 마비시키고 국제무역을 가로막고 정부를 붕괴시킬 수 있다. 세계적으로 석유 공급이 급감하고 세계화된 경제 시스템이 붕괴하는 시대에 인구가 크게 부담스러워진 체제는 선별된 엘리트 그룹에게만 미리 예방접종을 하고 자국민 다수에게는 계획된 바이러스를 퍼뜨리고픈 유혹을 느낄 수도 있다. 어떻습니까? 무섭지 않습니까? 무섭지 않습니까? 너무나 보잘것없는 어떤 지배자들이 보기에는 이 인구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들을 보이지 않게 다 죽이고 싶은 유혹이 있을 거란 말이지. 그러면 선별된 엘리트 그룹에게만 미리 예방접종을 하고 자국민 다수에게는 계획된 바이러스를 퍼뜨리고픈 유혹이 왜 없겠습니까? 그 사악한 자들이. 우리 기억도 하기 싫습니다만은 MB가 의료 민영화를 하기 위해서 얼마나 이 공을 많이 들였습니까? 그리고 홍준표라는 이 작자가 이 진주의료원 공공의료가 다 돈 먹는 하마라면서 폐쇄한 사태 가지 않았습니까? 이 공공성이 사라질 때 어떤 문제 생기는지 미국이 잘 보여주지 않습니까? 지금. 그 간신히 어렵게 만들어 놓은 오바마 케어가 무너지면서 미국이 지금 얼마나 위태롭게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총기가 가장 잘 팔린다 그러잖아요. 총기가. 관계 자체가 완전히 무너져 버린, 관계 자산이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것이죠.
이것도 유행병, 전염병이 몰고 온 상황이죠. 질병은 무모한 자포자기적 정치 행위에 편리한 도덕적 구실을 제공해 줄 것이다. 아, 이거 정말 무섭습니다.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1920년대까지 스페인 독감이 대유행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 발판 위에서 파시즘이 싹틉니다. 그리고 자멸적 충동으로 내닫는 사상이 구상되기 시작합니다. 무섭지 않습니까? 이게 제가 일본이 걱정스러운 게 그겁니다. 일본이 지금 거의 자멸 충동에 치닫고 있는 것 같아요. 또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래전에 영속패전론이라는 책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속국민주주의론, 특히 사쿠라지다라는 책 소개해드린 거 한번 보시면 될 겁니다. 일본 아베를 비판하는 건데 일본은 패배를 부인하면서 미국에 철저하게 예속된 상태에서 아시아를 지배하고자 하는 욕망이 있다. 그게 개헌 욕망 아닙니까? 전쟁할 수 있는 국가. 지금 아베는 오로지 거기에만 지금 꽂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19가 번지고 어쩌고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걸 계기로 해서 올림픽 성공하고 개헌을 하는 것입니다. 일본인들 죽고 말고는 상관없죠, 애들에게는. 그러다 보면은 이 자멸 충동이 스스로 무너지겠다는 충동이 거기서 그치겠습니까? 너 죽고 나 죽자. 이른바 가미가제 상상력이죠. 그러면 아시아가 전쟁의 소용돌이에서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게 나비 효과를 과잉 상상한 것이라고 나무랄 사람이 있을 줄 압니다만은 글쎄요. 제가 이 쿤슬러의 장기 비상시대라는 책을 읽으면서 이런 그 상상이 정말 기우로 그쳤으면 좋겠습니다만은 현실화할 가능성도 없진 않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바이러스가 그냥 왔다가 우리 몸의 면역체로 자리 잡고 그래서 우리하고 친구가 되어 살아갈 정도의 그런 선에 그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이를 위한 의료기술은 언제든 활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생체 실험이니 뭐 이런 걸로 나간다는 거죠. 이 쿤슬러가 더 나가지는 않습니다만은 행간에 분명히 그런 위험성에 대한 경고가 놓여 있습니다. 군데군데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이 문장은 눈여겨보십시오. 더 볼까요? 값싼 석유 시대가 끝나면. 우리 감독님 자꾸 눈치를 줍니다. 빨리 끝내라고. 근데 많이 해도 괜찮죠, 여러분? 이럴 때는 박수 막 쳐주시고 이 강의 끊지 말라고 자꾸 그 댓글 달아서 우리 감독님의 응원해 주셔야 돼요. 되게 편집하고 이런 게 되게 힘드시거든요. 저는 그냥 이 시동 걸리면 말을 하지만, 예. <laughs> 네, 값싼 석유 시대 끝나면 어떤 상황이 펼쳐질 것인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교통비는 더 이상 무시할 만한 수준이 못 될 것이다. 대부분의 농산물이 집과 가까운 곳에서 생산되어야 할 것이다. 우리 푸드 마일리지 이런 말 아시죠? 오래전에 이런 경고에 귀 기울이면서 이런 운동들 해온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석유와 천연가스의 공급이 점점 불안정해짐에 따라 보다 많은 수작업이 필요해질 것이다. 우리 동네가 이런 게 많아요. 세상은 좁아지기를 멈추고 다시 넓어질 것이다. 넓어진다는 얘기, 장소성이 훨씬 더 강화된다는 얘기죠. 모르는 사람들하고 익명적으로 만나는 게 아니고 친밀도가 높아진 그 커뮤니티가, 오프라인 커뮤니티가 많아질 것이라는 얘기죠. 장기 비상시대 동안엔 사람들, 국가들, 제도들, 그리고 우리가 영원할 것이라 당연시하는 것들 사이에 사실상 모든 경제적 관계가 근본적으로 바뀔 것이다. 모든 관계가 근본적으로 바뀔 것이다. 또한 삶은 점점 더, 그리고 매우 지역적이 될 터이다. 로컬해질 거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글로벌만 얘기해왔죠. 근데 이제 globalization이 localization과 함께 만나야 한다는 얘기를 많이 한다 그랬죠. 그걸 합쳐서 glocal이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이 세계화가 허울뿐인 세계화로 귀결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허울뿐인 세계화라는 책도 있죠. 참조하시면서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신자유주의와 결탁한 세계화가 전 지구적인 약탈을 어떻게 자행했는지, 상시적이고 악랄한 그런 그 약탈들을 어떻게 자행해 왔는지 다국적 기업이나 이걸 통해 다 알 수 있을 겁니다. 이건 여기까지만 하죠. 더 길어질 것 같습니다. 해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핵심이 바로 그 다음입니다. 장기 비상시대의 사상, 도덕, 태도. 이 부분 정말 눈여겨봐야 됩니다. 이런 그 코로나19와 유사한 또는 이거보다 훨씬 더 강한 바이러스가 다가올지 모르죠. 점점 더 뭐 강해질 거라고 얘기도 하고, 또 이 바이러스들도 서로 이 생태계를 유지하기 때문에 인간에게 적응하기 위해서는 좀 더 순화될 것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떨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장기 비상시대가 지속될 경우를 예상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할 수밖에 없죠. 우리 쿤슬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장기 비상시대에는 인간이 완벽한 존재라는 신화적 망상을 낳은 조건들 자체가 해체될 것이며 그런 망상에서 비롯된 모든 사상도 같은 운명을 겪을 것이다. 급강하하는 생활 수준, 편의와 안락의 상실, 줄어드는 수명, 자원 부족, 정치적 혼란, 군사 분쟁은 우리가 알뜰하게 믿고 있는 바들을 하나하나 깨어버릴 것이다. 이 장기 비상시대가 오다 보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럴 터인즉 어찌할 것인가? 궁금하죠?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급격한 변화로 인한 긍정적인 측면도 있을 것이다. 공동체적인 친밀한 관계가 회복되고 있을 때 잘해.
우리의 구호입니다. 이웃과 친근하게 어울려 일하게 될 것이며 정말 중요한 일에 동참하게 되고 주어진 오락거리를 수동적으로 즐기기보다는 의미 있는 사회 행사에 열심히 참여할 수 있게 될 것이다. 투표 잘하고 정말 노예들에게 지배당하지 않도록 정치가들 잘 째려보고 이런 긍정적인 측면도 있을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코로나19 사태를 통과하면서 사악한 놈이 누구인지 거의 알지 않습니까, 이제. 보세요. 차이나 게이트니 뭐니 그 가짜 뉴스를 아무렇지도 않게 유포하는 언론들 보세요. 또 정치인들 보세요. 그런 그 비루한 언어 그리고 이 정말 빈곤하기 짝이 없는 상상력, 그리고 정말 그 천박하기 그지없는 그 이 비전, 이런 뭐 비전이라고 할 것도 없죠. 이런 자들이 이 삶의 멱살을 쥐고 흔든다는 게 이게 정말 치욕 아닙니까? 아무튼 이런 코로나19 사태를 통과하면서 얻은 게 있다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새로운 눈이 아닌가, 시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때 바로 쿤슬러의 장기비상시대라는 책이 여러분에게 어떤 사유의 힌트를 마련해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그림은 클로드 로랭이라는 아주 유명한 그 풍경화가 그린 이시스와 갈라테아라는 작품입니다. 도스토옙스키가 이 그림을 보고 황금시대의 꿈을 얘기하죠. 이 악령이라는 소설에서 스타브로긴의 고백을 통해서 인간은 정말 황금시대, 골든 에이지를 꿈꿀 수 없을까? 그런 꿈이 없이는 인간은 죽을 자격도 없고 살 자격도 없는데, 바로 그 그림입니다. 과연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꿈꿀 능력이 있을까? 이 장기 비상시대의 한 부분인 지금 여기에서 코로나 사태를 통과하면서 우리는 인간의 어떤 꿈을 상상할 수 있을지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용민TV.